미래 에너지 수도 전남의 신성장 동력 산업 육성을 담당하는 해남의 솔라시도 주한 유럽연합 대사와 관계자 등 삼십여 명이 이곳을 찾았습니다. 세계 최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건립과 태양광, 해상풍력 등 신재생 에너지 활용, 또 유입 인구가 안착할 수 있는 전남의 정주 환경 정책이 소개됐습니다. 이들은 특히 이재명 새 정부의 핵심 공약과 맞닿아 있는 재생에너지 활용 방안에 주목했습니다. 정부가 이천삼십 년 개통을 목표로 한 호남권 재생에너지를 수도권으로 공급하는 초고압 직류 송전망, 이른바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도 관심을 끌었습니다. 전라남도는 이번 방문을 계기로 이유 회원국들과의 에너지 분야 협력 확대는 물론 지속적인 투자 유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미래 재생에너지 정책을 추진하며 대한민국 에너지 수도를 준비하는 전남이 유럽 주요국들과의 본격적인 소통을 시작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안준호입니다.